안녕하세요. 아름다운 말씀입니다. 잠시 하던 일을 멈추고 먼저 오늘 주실 말씀을 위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시편 68편 말씀입니다. 말씀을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일어나시니 원수들은 흩어지며 주를 미워하는 자들은 주 앞에서 도망하리이다. 연기가 불려가듯이 그들을 몰아내소서 불 앞에서 미리 녹음같이 악인이 하나님의 앞에서 망하게 하소서 의인은 기뻐하여 하나님 앞에서 뛰놀며 기뻐하고 즐거워할지어다 하나님께 노래하며 그의 이름을 찬양하라 하늘을 타고 광야에 행하시던 이를 위하여 대로를 수축하라 그의 이름은 여호와이시니. 그의 앞에서 뛰놀지어다. 그의 거룩한 처소에 계신 하나님은 고아의 아버지시며 과부의 재판장이시라. 하나님이 고독한 자들은 가족과 함께 살게 하시며 갇힌 자들은 이끌어내사 형통하게 하시느니라. 오직 거역하는 자들의 거처는 메마른 땅이로다. 하나님이여 주의 백성 앞에서 앞서 나가사 광야에서 행진하셨을 때에 땅이 진동하며 하늘이 하나님 앞에서 떨어지며 저 신의 산도 하나님 곧 이스라엘의 하나님 앞에서 진동하였나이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흡족한 비를 보내사 주의 기업이 곰핍할 때에 주께서 그것을 견고하게 하셨고 주의 회중을 가운데서 살게 하셨나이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가난한 자를 위하여 주의 은택을 준비하셨나이다. 주께서 말씀을 주시니 소식을 공포하는 여자들은 큰 무리라. 여러 군데의 왕들이 도망하고 도망하니 집에 있던 여자들도 탈취미를 나누도다 너희가 양 우리에 누울 때에는 그 날개를 은으로 입히고 그 깃을 황금으로 입힌 비둘기 같도다. 전능하신 이가 왕들을 그 중에서 흩으실 때에는 살몬의 눈이 날림 같도다. 바산의 산은 하나님의 산임이요 바산의 산은 높은 산이로다. 너희 높은 산들아, 어찌하여 하나님이 계시려 하는 산을 시기하여 보느냐? 진실로 여호와께서 이 산에 영원히 계시리로다. 하나님의 병고는 천천히요 만만이라. 주께서 그 중에 계심이 신의 산 성소에 계심 같도다. 주께서 높은 곳으로 오르시며 사로 잡은 자들을 취하시고. 선물들을 사람들에게서 받으시며 반역한 자들로부터 받으시니 여호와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기 때문이로다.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곧 우리의 구원이시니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구원의 하나님이시라. 사망에서 벗어남은 주 여호와로 말미암거니와 그의 원수들의 머리로 곧 죄를 짓고 다니는 자의 정수리는 하나님이 쳐서 깨트리시리로다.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그들을 바산에서 돌아오게 하며, 바다 깊은 곳에서 도로 나오게 하고, 내가 그들을 심히 치고, 그들의 피에 내 발을 잠그게 하며, 내 집의 개의 혀로 내 원수들에게서 제 분깃을 얻게 하리라 하시도다. 하나님이여, 그들이 주께서 행차하심을 보았으니 곧 나의 하나님 나의 왕이 성소로 행차하시는 것이라 소고치는 처녀들 중에서 노래 부르는 자들은 앞서고 악기를 연주하는 자들은 뒤따르나이다 이스라엘의 근원에서 나온 너희여 대회 중에 하나님 곧 주를 청축할지어다 거기에는 그들을 주관하는 작은 베냐민과 유다의 고관과 그들의 무리와 스블론의 고관과 납달리의 고관이 있도다. 네 하나님이 너의 힘을 명령하셨도다. 하나님이여 우리를 위하여 행하신 것을 견고하게 하소서. 예루살렘에 있는 주의 전을 위하여 왕들이 죽게 예물을 드리리이다. 갈바트의 들짐승과 수소의 무리와 만민의 송아지를 꾸짖으시고 은조각을 발 아래에 밟으소서 그가 전쟁을 즐기는 백성을 흩으셨도다. 고관들은 애굽에서 나오고 구스인은 하나님을 향하여 그 손을 신속히 들리로다. 땅의 왕국들아, 하나님께 노래하고 주께 찬송할 지어다. 예적 하늘들의 하늘을 타신 자에게 찬송하라. 주께서그 소리를 내시니 웅장한 소리로다. 너희는 하나님께 능력을 돌릴지어다 그의 위엄이 이스라엘 위에 있고 그의 능력이 구름 속에 있도다 하나님이여 위엄을 성소에서 나타내시나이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그의 백성에게 힘과 능력을 주시나니 하나님을 찬송할지어다 세길 말씀 34절 너희는 하나님께 능력을 돌릴지어다 그의 위엄이 이스라엘 위에 있고 그의 능력이 구름 속에 있도다. 말씀 생각. 하나님이 일하시나니 마치 하나님께서 왕좌에 앉아 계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가만히 보면 전쟁에 나갈 때 이스라엘 사람들이 안치되었던 법궤를 들고 나가는 모습을 연상시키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자리 이동이나 자세의 이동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행하신다는 뜻임을 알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는 것을 뜻합니다. 그래서인지 오늘 시편은 특별히 행한다는 의미의 단어들이 많이 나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일을 하신다 또는 행하신다라고 이야기할 때 과연 무엇을 하신다는 말일까요? 내가 고민하고 있는 일들을 위해서 하신다는 걸까요? 아니면 보편적인 일들을 위해 하신다는 걸까요? 우리에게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가요? 오늘 시편을 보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고 또는 어떤 행함이 있으신지 굉장히 다채롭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중에서도 하나님은 승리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움직이신다면 분명 승리하십니다. 이기는 싸움이 아니면 백성들은 싸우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승리는 우리의 만족으로만 끝이 아니라 열방의 확실한 정의가 내려지게 됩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승리의 하나님이다 라고 말입니다. 또한 실제의 전쟁만이 아니라 우리 일상에서의 전쟁 같은 삶에서의 승리입니다. 하나님은 또 구원의 하나님입니다. 전쟁에서만 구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맡겨진 짐들로부터의 구원이십니다. 우리는 어떤 전쟁을 펼치고 있으며 어떤 짐에 허덕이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하늘을 타고 광야에서 행하시던 분이시고 그의 행함은 고아와 과부와 고독한 자들과 갇힌 자들과 가난한 자들을 위한 행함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일을 행하시니 그의 백성들에게 이러한 일을 맡기셨음이 확실합니다. 생각만 해도 부담이 됩니다. 그러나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승리로 이끄실 것이고 우리를 건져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을 위한 다짐 하나님께서 움직이시는 하루가 되게 주님께 맡깁니다. 기도 하나님보다 앞서지 않고 하나님의 뒤를 따르며 하나님의 보호하심 속에 살게 하소서 아름다운 말씀이었습니다. 평안하세요.